갑시다.
네.
예. 오늘은 가은이 합격자 영상을 찍으러 가는 길입니다. 오늘 목 상태는 좀 어때?
안 나와요, 지금.
아,
밥을 안 먹어서.
아니야. 그래도 할 수 있을 거야, 넌. 가은이는 목이 안 좋아도 항상 좋은 결과를 내는 사람이기 때문에 괜찮아.
화이팅.
어제 촬영지 사진 봤지?
네, 봤어요. 우리나라가 아닌 느낌.
오늘 뭔가 잘 어울릴 것 같아, 복장이랑.
그런가요? 저 아무런 화장도 못해서 지금 하겠습니다.
그러면 잠깐 꺼놓겠습니다.
로망의 길이다 이랬는데 진짜 그렇게 된 거예요. 그래가지고 됐네요. 저 그럼 이제 2년 후에 휴학하고 에버랜드 가서 알바하면 딱이겠어요. 놀이공원에 알바에 그게 있는 거라서 원래는 롯데월드 생각을 했지만 롯데월드는 출퇴근이고 저는 잠실까지 가는데 1시간 반 넘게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에버랜드 알바에 가겠다.
응, 응,
떨어진다는 그것도 없어요. 아예. <laughs> 계획이 떨어졌을 때도 없어요.
어, 어,
그 이후에 계획이 어떻게 되냐면 휴학하고 에버랜드에서 1년 정도 일을 해요.
어, 어,
해보고 마음에 들면 더 오래 하고 그 뒤에 휴학을 더 하게 되면 이제 크리에이터 활동에 전념을 하거나 아니면 아예 다른 나라 가서 한 달 살기를 하거나 그렇게 하고 다 채우고 이제 복학을 해서 멋진 선배가 되어서 이제 좀 음악 활동을 할
어. 야, 근데 그러고 복학하면 아는 사람 한 명도 없을걸?
<laughs> 누구?
학교에.
저는 근데 새로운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하니까 모르겠어요. 일단 그래요.
하긴.
일단은 원대한 꿈이.
좋네. 학교에 간 이후에 가은이의 계획을 들어봤습니다.
<laughs> 너무 원대한 꿈이라 이루어졌으면 되면 좋겠어요.
에이, 다 지킬 것 같은데 너는?
제가 뭐 CC를 했는데 휴학을 한다거나 이런 게 생기지 않으면 그대로 살지 않을까.
아, <laughs> 아, 그런 변수.
네, 어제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.
아,
CC를 하는 거를 비추천하진 않는데 CC라면 둘 중에 한 명은 무조건 휴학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
아, 어. 근데 그냥 버티면 남장 군대 가게 돼 있으니까 가은아.
그니까 그만하더라고요.
<laughs> 어,
그래서 남자가 군대를 가거나 여자가 휴학을 하거나 둘 중에 하나다.
어.
제가 휴학하진 않아요. 저는 휴학을 아껴놨다가 에버랜드 알바 가는 사람이기 때문에.
아, 거울이구나.
네.
뭐지 했네.
귀엽죠. 이거 일본에서 산.
어,
그래서 전 제 인생이 대학이 제일 고민이었는데 잘 가서 알파실용음악학원 짠!
진짜. 예.
실제로 그런 것도 진짜 많이 해요. 저 DM으로. 학원에 상담 가려면 어디로 전화해야 되나요?
응.
이래서 제가 그 학원 번호를 줘야 되나 내가? 이래서 고민하다가 네이버에 치시면 매니저님이나 부원장님이 받으실 거예요.
<laughs> 어.
저한테 이렇게 저희 학원 정보를 물어보는 사람이 꽤나 있답니다. 저희 학원이 이미 일산 1장이지만 저희 학원이 이제 그 네임드 보컬 학원들의 축에 낄 때까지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.
이야. 어. 전국구로 나갈 때까지.
전국구를.
이야. 이야.
저희 신생도 아니잖아요, 사실.
어.
전통 있는 학원이기 때문에 딱 돼.
어.
내가 우리 학원 스타 만든다.
이야.
열심히 하겠습니다. 어쨌든 저희 학원이 일산에서 제일 입결 좋다. 자부할 수 있지 않나. 원장님 말씀해주세요. 저희 학원이 일산권에서 입결 제일 좋잖아요.
좋죠.
우, 이번에 경희대도 싹싹 보내고
다들 열심히 해주셔서.
진짜.
호원대도 싹싹 보내고 우리가 동아도 가고.
동아도 가고
Let's go.
뭐 백석예대는 바치고.
Let's go.
학원 명예의 전당이 있거든.
명예나 조금 탐나네.
그 특강 와야지.
아, 좋죠.
<laughs> 제가요?
응.
특강 가서 무슨 말해 나?
특강 그냥 한 4시간 잡아도 <laughs> 그냥 매일 다 할 것 같은데.
전 말 많으니까. 질문지도 안 받아도 돼요. 저 그냥 할 말도 많으니까. 100만 유튜버 정도 돼요.
질문해도 돼요? 이따가 하세요. <laughs> 그러고 나서.
잠시만요. 제가 할 말이 너무 많아요. 질문 안 받습니다. 저는 근데 꽤나 자주 오지 않을까요? 이번 주에도 오거든요. 저는 티켓팅하러 학원에 와요.
아, 팬콘이요.
가야지.
네.
작년에 입시 때문에 많이 참아놨기 때문에.
근데 아, 목금이면 너 되는구나. 너는 와, 학교가 그게 되네.
되죠?
이제 9분 곧 도착.
어, 여긴가요? 공장 같아 보이는데 안에는 되게 멋진 문이 숨어있네.
그러게. 이런 분위기의 곳입니다. 이런 모래 샹들리에도 있고 이런 소파와 자갈밭도 있고요. 문 또한 굉장히 느낌 있는, 그리고 여기에는 이 해리포터 문 같은 데로 가면 에이브라함 링컨. 오늘 이게 입시 때 착장인가요?
네.
오, <gasps> 너무 그 컨셉과 곡 스타일을 너무 많이 공개하시는 게 아닌가.
똑같아요. 완전. 이 양말도 제가 찾아샀어. 따라할 수 있으면 따라해보든가.
요. <laughs>
왜 이래? 약간 제 요즘 컨셉이거든요.
네, 아주 좋지.
자신감을 좀 잃어서 요즘에 자신감을 채우기 위해서 좀 나대고 있어요.
그거는 목 관리를 위한 비법 음료인가요?
옥수수 수염차 기성품입니다.
우리의 시간들은 뒤도 돌아보지 않네. 지나온 시간을 하나둘 밟아내려간다. 다시는 생각나지 않게 뒤도 돌아보지 않네. 아무것도 하지 않고 흐르는 대로 적시네. 이 안중에 사는 심장을
괜찮나요?
돌아올 사람은 언제든 다시 돌아온다지만 우리의 시간.